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반대했었던 많은 사-, 종류의 사람들이 어, 복음서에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뽑히는 사람들이 뭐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 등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을 보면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놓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위 또 지식들을 놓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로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어, 어느 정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가 하면은 논리가 하나도 맞지 않는데 이 맞지 않는 논리로 예수님을 비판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또 자신의 바로 앞에 예수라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증거가 버젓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또 다른 보이는 증거들을 요구하죠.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 우리 자신을 좀 먼저 엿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반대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이 나에게 있지는 않은지 어, 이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이후에 벌어진 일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비판한 사람들이 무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본문을 이야기하고 있는 마태복음 십이 장을 보면은요, 이 무리들을 바리새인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을 못하는 귀신을, 어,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병자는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이것을 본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는 한 번 더 우리가 볼 수 있는 어, 눈에 보이는 그런 증거, 하늘의 증거를 보여달라라고 요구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의심과 불신이 가득한 행동들이죠. 이들이 예수님께 주장했던 그런 말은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알세불이 귀신의 왕인데 귀신의 왕이 어떻게 같은 편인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느냐라고 되물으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바알세불을 힘입어 병자를 고쳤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상식적인 수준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죠. 어떻게 바리새인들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하면서 예수님께 대항하면서 이렇게 우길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요, 예수님이 싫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싫으니까 계속 싫은 그런 것이죠. 자신들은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꽤 괜찮은 종교인이고 꽤 괜찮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사회적인 지위들도 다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자신들이 알고 배웠고 인정받았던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 앞에만 서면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니까, 자신들이 가장 가치 있다고 붙잡았던 것이 예수님 앞에만 서면은 가치가 없어지니까 예수님이 싫은 겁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의 비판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고 계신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완전하게 부정해버리게 만드는 예수님이 싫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논리가 전혀 맞지 않은 것을 가지고 와서 우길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든 내가 맞다고, 어떻게든 내가 가진 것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강한 반발 작용인 것입니다. 자신들이 평생을 바쳐서 살았던 유대인이라는 그 자부심을 붙잡고 있느라 예수님이라는 구원자를 알아보지 못하고 부정해버리는 이 모습이 정말 안타까운 것이죠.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불신에 결정타를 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이십 절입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나는 하나님의 힘으로 마귀를 쫓아낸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여기에 와 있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오지 않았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는 내가 여기 있는 이곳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즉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그들이 보는 앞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가장 큰 증거를 그들에게 말씀으로 증거하신 것이죠. 이렇게 자신이 하나님 나라 그 자체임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불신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것을 지키려고 아둥바둥하는 이 자들의 끝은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신의 집을 빼앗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삶을 충분히 강자의 삶을 영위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사회적으로도 그리고 세상의 기준으로는 굉장히 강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자신들이 하는 행동들, 율법을 지키는 것에 목숨을 걸고 지금 앞에 있는 구원자를 힘을 다해서 부정하는 것이 강한 자의 삶을 영위하는 방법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 예수님만 치워지면 내 삶의 가치가 다시 맞는 것이 되니까 저 사람을 부정하면 돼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이렇게 해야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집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행동이었죠. 자신들의 영혼을 완전히 내어버리는 행동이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밑으로 보면은 귀신이 나갔다가 다시 자신의 집으로 들어오는 그런 이야기를 그린 본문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쫓겨난 귀신이 다시 집으로 들어올 수 있었는가 보면은 이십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귀신이 쫓겨났습니다. 그러면은 귀신이 살 수 없는 집이어야 정상인 거죠. 그런데 이십오 절은 귀신의 관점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귀신의 관점에서 집을 보니까 내가 쫓겨났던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다. 오히려 다시 내가 잘 살 수 있는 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상태가 딱 이렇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뒤로 제쳐두고 자신의 집을 열심히 그들만의 기준을 가지고 청소합니다. 깨끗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귀신이 살기가 너무 좋은 집이라는 거죠. 어, 사탄에게 완전 영혼을 내어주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결박을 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보다 더 강한 자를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제일 강하다고 나의 의를 의지했던 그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내가 사랑하고 있는 것들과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과 내가 나라는 것을 너무 사랑해서 예수님은 아예 뒤로 제쳐두고 혹시 예수님을 지워버리고 우리의 삶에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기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 앞에서 앞뒤가 하나도 맞지 않는 핑계를 대면서 주님, 이거는 이래서 안 됩니다. 이건 저래서 안 됩니다. 어, 핑계를 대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자라는 거죠.
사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핑계를 댄다라는 거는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자격이 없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해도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저렇게 해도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어떤 핑계도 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우리의 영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자유하게 해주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죄가 좋으라고 그 죄가 살 수 있도록 그 집을 다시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것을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고 눈물 흘리실 것입니다. 이 본문은요, 굉장히 단호하게 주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정말 주님은 끝까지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노력했다라는 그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있는 바리새인들이지만 너희가 잘못된 핑계를 대고 있다고 다시 설명을 해주시고 계신 거죠. 강한 자를 의지해야 한다고, 나와 함께 해야 한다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아직도 꽉 붙잡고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그것, 그것이 참된 생명이신 예수를 가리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을 지키려고 예수님 앞에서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어떻게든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이제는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오늘도 주께서 깨끗하게 해놓으신 주님이 계셔야 할 집에서 주님을 쫓아내는 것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나되게 하는 것을 버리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유대인들은 버리지 못했거든요. 내가 유대인인 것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지워버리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나의 나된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딱지를 다시 한번 붙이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을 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것을 버려야 가려져 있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죽어도 버리기 싫은 것을 버려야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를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다시 한번 주님을 봅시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살아냅시다. 오늘도 우리에게 내 편에서 나와 함께 하시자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참된 생명의 길을 걸어가며 주의 집에 거하고 나의 마음이 주님께서 거하시는 온전한 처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루하루 우리의 집을 청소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우리 되게 했던, 내가 정말 꽉 붙잡고 있었던 어, 죄의 자리들에서 벗어납니다. 그 모든 죄를, 죄의 자리들을 걷어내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놓지 못하고 꽉 붙잡고 있는 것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것들을 치워버리게 하시고, 이제는 내가 죽을 것 같은 것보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를 더 귀히 여기며 그 생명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